어떤 분이 핸드폰이 해킹당해서 거기서 5천만 원이 인출이 됐대요. 여러분, 다반사로 많습니다. 그런 경우가. 자, 예방 방법. 먼저 그분은 어떻게 탈취당했냐면은 부고 문자를 받았어요. 그 링크 주소를 딱 누르니까 이게 뭐지? 딱 링크와 동시에 여기 핸드폰에 해킹 프로그램이 깔려요. 깔리면 그쪽에서 다 알아서 돈을 빼갈 수 있어요. 여기서 예방법. 첫째, 계좌번호하고 통장 그 어느 은행명 이름하고 나온 거를 사진을 찍어놔요. 자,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. 두 번째, 자기 신분증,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 핸드폰에 저장하는 사람이 있어요. 왜? 신분증 안 갖고 다니는 사람 요즘 많죠? 내가 나중에 어디 가서 그래서 이걸 보여주려고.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. 해킹 프로그램이 깔리면 그쪽에서도 이 핸드폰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신분증 내용을 갖고 알뜰폰을 개통해서 이 핸드폰에서 바로 이걸 죽여버려요. 그러니까 이거를 해제하는 거예요. 본인도 모르게 이 핸드폰이 갑자기 전화가 안 돼. 막 이거 왜 이러지? 내가 대리점 가서 이거 핸드폰이 안 돼요. 그 시간을 벌기 위한 거예요. 왜? 문자를 받으니까. 은행에서 뭐 내역 그런 게 문자로 오기 때문에 이 핸드폰을 사용을 못하게 해제를 시켜놓고 알뜰폰을 개통을 해서 거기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신분증도 갖고 있어. 은행, 어느 은행 계좌번호까지 다 갖고 있어. 핸드폰도 갖고 있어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돈 인출하겠죠? 어디 계좌이체를 한다든지 아니면 대출도 한도 나오는 대로 다 대출을 땡길 수가 있어요. 옛날에는 은행에 직접 가서 대출 신청서 쓰고 막 많은 서류가 복잡했는데 요즘에 간단하게 다 핸드폰 앱으로 다 하잖아요. 그럼 대출을 일으켜 갖고 그냥 피해 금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거예요. 신고가 빨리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은행에 가면은 또 경찰서 가서 또 뭘 갖고 와라 뭐 이거 안 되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 신분증 여기에 저장시켜 놓지 말고, 두 번째 통장 계좌 내역 같은 거 이걸로 저장시켜 놓지 말고, 얼굴 찍어서 저장시켜 놓지 말고. 자, 그것만 해도요, 그 상대방이 어떠한 내역을 모르기 때문에 당장 어떻게 이거를 범죄용으로 악용할 수가 없어요.